자, 그러면 우리가 행렬의 연산 법칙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렬의 연산 법칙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는 행렬은 행렬의 곱이 일반적으로는 교환 법칙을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배웠을 거예요. A 행렬이 있고 A 행렬에다가 B 행렬을 곱했을 때 이것은 B 행렬과 A 행렬의 순서를 바꿔서 곱한 것과 같지 않아요. 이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자, 어떤 행렬에 역행렬을 곱해요. 그럼 얘 뭐예요? 단위 행렬이죠. 그런데 어떤 역행렬에다가 어떤 그 원래 행렬을 곱해요. 얘 뭐예요? 얘도 단위 행렬이에요. 정의가 그렇다니까요. 정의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원래 행렬에 역행렬을 곱한 순서나 역행렬에 원래 행렬을 곱한 순서나 그 말, 그 의미가 그 속성이 똑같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군요. 역행렬 곱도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군요. 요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원래 행렬에 단위 행렬을 곱하면 원래 행렬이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단위 행렬에 원래 행렬을 곱하면 당연히 원래 행렬 나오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원래 행렬에 단위 행렬을 곱한 것은 단위 행렬에 원래 행렬 곱한 것과 같다. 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단위 행렬도 교환 법칙이 성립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결합 법칙이라고 하는 것도 들어봤을 거예요. 이 결합 법칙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 얘는 뭐냐면요. 일단 그 일반적인 형태부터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A와 B와 C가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얘는 당연히 A와 B와 C가 곱해져 있는 것과 똑같겠죠. 그런데 여기에 조건을 하나 달 겁니다. 만약에 A랑 B를 먼저 곱한 다음에 C를 곱한 것과 B랑 C를 먼저 곱한 것에다가 A를 곱한 것이 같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고 해요. 결합 법칙은 뭐냐면 앞에 뭉뚱그려서 먼저 연산 진행한 거랑 뒤에 뭉뚱그려서 먼저 연산 진행한 거랑 그 비교했을 때 같다. 이러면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는 곱셈이잖아요. 곱셈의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겁니다. 실수에서는요. 그런데 행렬의 곱셈의 결합 법칙은 그러면 성립할 것인가? 요거를 증명해 볼 것입니다. 자, A 행렬과 B 행렬 그리고 C 행렬을 준비했는데요. 다, 다 랜덤한 숫자로 하려고 전부 다 다른 알파벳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한번 우리가 A, B 행렬 곱한 거, B, C 행렬 곱한 거, 그리고 A, B, C 행렬 곱한 거, B, C 곱하고 A 행렬 곱한 거, 요거 다 한번 비교해보죠. 해볼게요. 먼저 A, B를 곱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 B, C, D, E, F, G, H 이걸 우리가 구하면 되니까요. A, E 더하기 B, G 그거랑 A, F 더하기 B, H, C 더하기 D G, C, F 더하기 D, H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것이고요. 자, B랑 C를 행렬 곱을 한 거를 구해보겠습니다. E, F, G, H에 I, J, K, L 이렇게 있으면요. 얘는 값이 E, I 더하기 F, K 이렇게 될 거고요. E, J 더하기 에프엘 이렇게 될 거고요. 지아이 더하기 에이치케이 이렇게 될 거고요. 지제이 더하기 에이치엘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A랑 B를 먼저 곱한 것에다가 C를 곱한 것과 얘와 A를 B와 C를 행렬 연산한 것과 곱한 것이 같은지를 볼 거예요. 이게 같은가? 자, 그럼 먼저 얘를 계산해 봐야겠죠. 그럼 얘를 일단 먼저 계산을 해봅시다. 자, 이거는 에이이 더하기 비지, 에이에프 더하기 비에이치, 씨이 더하기 디지, 씨에프 더하기 디에이치라고 하는 행렬이 있고요. 그 뒤에 C가 들어가야겠죠. I, J, K, L 이렇게 될 것이고요. 요걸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이아이 더하기 비지아이 그놈에다가 더하기 에이에프케이 더하기 비에이치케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조금 길 것 같으니까 요거를 제가 여기에다가 마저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다음 값 에이이제이 더하기 비지제이 그놈, 그놈 더하기 에이에프엘 더하기 비에이치엘 이렇게 되겠네요. 와, 길다. 그죠? 그 다음에 씨이아이 더하기 디지아이 더하기 씨에프케이죠. 더하기 디에이치케이 요거랑 씨이제이 더하기 디지제이 더하기 씨에프엘 더하기 디에이치엘 이렇게 되겠죠. 야, 길다. 그죠? 자, 이렇게 해놨고요. 자, 그러면은 비교하기 쉽게 얘를 여기서 싹 지워보고 싹 지워보고 슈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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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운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 값을 여기에다가 일단 풀어놓고 여기에다가 정리를 요 값, 요 값을 여기에다가 일단 풀어놓고 여기에다가 정리를 한 다음에 요 두 개를 우리가 비교해 보면은 좀 쉽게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A부터 A, B, C, D 이렇게 될 테고요. 그 다음에 B, C 이미 곱해놓은 이아이 플러스 에프케이, 이제이 플러스 에프엘, 지아이 플러스 에이치케이, 지제이 플러스 에이치엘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풀어봅시다. 에이이아이 플러스 어떻게 되죠? 음, 에프케이 플러스 비지아이 플러스 비에이치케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에이이제이 플러스 에이에프엘 그럼 더하기 비지제이 플러스 비에이치엘 이렇게 될 거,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그 밑에 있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씨이아이 플러스 조금 지루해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더하기 디지아이 플러스 디에이치케이 이렇게 되겠죠. 그놈에다가 씨이제이 플러스 씨에프엘 더하기 디지제이 플러스 디에이치엘. 자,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다. 오래 걸렸지만 어쨌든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의 항을 좀 비교를 해보면서 정말로 결합 법칙이 성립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에이아이 있어요. 그죠? 에이에프케이도 있네요. 비지아이도 있고 비에이치케이도 있어요. 오, 첫 번째 일 행 일 열은 clear. 자, 그러면 일 행 이 열 볼게요. 에이제이 있고요. 비지제이 있고요. 에이에프엘 있고 비에이치엘. 아, 이 행, 일 행 이 열도 clear. 이 행 일 열 볼게요. 씨아이, 디지아이, 씨에프케이, 디에이치케이. 오, 이 행 이 열, 씨이제이, 디지제이, 씨에프엘, 디에이치엘. 아, 완벽하게 같은 그런 결과를 도출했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이것이 성립한다 라고 한다는 것은, 아, 이 행렬곱의 결합 법칙은 성립한다. 행렬을 우리가 곱할 수만 있다면 결합 법칙은 성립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지난번에 했던 얘기죠. 행렬 덧셈 그리고 뺄셈도 마찬가지겠죠. 그것은 같은 위치에 있는 성분끼리 진행한다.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쫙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예시가 있어요. A 행렬, A, B, C, D, B 행렬, E, F, G, H 이런 행렬들이 있는데요. 그 행렬들의 덧셈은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A 플러스 E, B 플러스 C 플러스 G, D 플러스 E. 주의할 점은 반드시 같은 꼴 행렬일 때만 덧셈이 그리고 뺄셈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이 일일을 보면 A고 비 십일을 보면 E잖아요. 그럼 씨 십일은 에이 십일 더하기 비 십일, 그러니까 같은 행, 같은 열의 성분끼리 더해서 그놈을 일 대일 대응해서 덧셈, 뺄셈을 진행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결과를 토대로 행렬 덧셈은 같은 행렬의 수, 뭐 수겠죠? 문자도 수니까요. 같은 행렬의 수끼리. 근데 같은 행렬이라는 말이 뭐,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요. 같은 차원이라는 말도 돼요. 같은 차원에 존재하는 수들끼리만 덧셈 뺄셈이 가능하다. 이게 바로 행렬의 덧셈 뺄셈의 성질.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마리온 일 장의 일 다시 육 또 다른 정의들, 또 다른 행렬들을 우리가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이 또 다른 정의들은 결국에는 행렬의 연산을 더욱더 풍부하게 해주는 아이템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어떤 것들을 배웠냐면 전치행렬, 그리고 단위행렬, 그리고 역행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전치행렬의 경우에는 행렬의 그 형태가 대각선을 기준으로 양쪽이 뒤바뀌어 있는 그런 행렬, transpose 된 행렬을 우리가 전치행렬이라고 말한다라고 했고요. 이 단위 행렬 같은 경우에는 대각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인 행렬, 그래서 다른 행렬에 곱했을 때 그 행렬 자체가 나오는 행렬을 우리가 단위 행렬이라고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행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역행렬은 원래 본인의 행렬에다가 역행렬을 곱했을 때 단위 행렬이 나오게 해주는 그런 행렬을 우리가 역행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 재밌는 사실로는 어떤 행렬의 전치 행렬이 역행렬인 조건은 그 행렬이 직교 좌표의 변환 행렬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시간에는 변환 행렬의 기하학적 특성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요. 변환 행렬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좌표를 변환하는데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방향 코사인의 집합 행렬이라는 것을 알았잖아요. 그 행렬의 형태를 보고 이 행렬이 어떤 좌표계에 적용되었을 때 그 좌표계가 기하학적으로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취미로 물리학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과학을 쿠키처럼.